네, 오늘 찬양대의 고백처럼 우리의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이 우리의 삶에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양옆으로 또 앞뒤 좌우로 새벽이지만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기도만이 살 길입니다. 명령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만이 살 길입니다. 이번에는 내 영혼을 향해서 한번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기도만이 살 길이다. 기도만이 살 길이다. 아멘. 이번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새해의 모든 기도 제목들이 하나하나 하나님 앞에서 응낙하심을 또 응답하심을 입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지내오시면서 갑자기 앞이 캄캄해 보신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동시에 도저히 이 일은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구나 뼈저리게 느끼도록 우리가 그런 경험을 하실 때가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삶의 변화가 예기치 않게 내 삶에 찾아옵니다. 몸의 변화, 신상의 변화가 찾아올 때 우리는 막막함을 경험합니다. 오늘 이스라엘은 위험천만한 광야 앞에 서 있습니다. 어린아이부터 어른까지 성전의 값비싼 기물들, 금은 보화를 소유한 채로 그토록 막막한 광야를 지나야 하는 그런 시점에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눌 때 우리의 삶에 수시로 찾아오는 이 막막함을 우리가 지혜롭게 뚫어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개인이나 가정 또 사회적으로 막막한 그런 상황에 우리가 갇히지 않고 오히려 그 상황을, 그 막막한 상황을 기도로 돌파해 나아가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에스라서의 배경을 잠깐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페르시아 왕 고레스에게서 고국 귀환, 예루살렘 귀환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1차로 스룹바벨의 주도로 귀환자들이 예루살렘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이제 귀환자들은 1차 귀환자들이 성전을 재건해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안타까운 것은 이 1차 귀환자들이 거기에서 잘 적응하면 좋았는데 그렇지가 못한 것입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에서 물질적으로 상당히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게다가 귀환자들 그 사이에 마음도 나뉘어지고 또 공동체 의식도 사라져가고 또다시 패배감과 회의감 가운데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이상의 1차 귀환은 최소한 사람의 눈으로 볼 때에는 절반은 실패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약 57년 후에 예루살렘에서 1500km 떨어진 곳에서 그 바벨론 땅에서 2차 귀환을 통하여 한 사람을 준비하십니다. 바로 에스라였습니다. 그는 율법을 깊이 연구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말씀을 가르치는 헌신된 제사장이었습니다. 성전을 재건했지만 다시 패배감에 사로잡힌 이스라엘 공동체를 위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에스라를 준비시킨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따라가면서 에스라가 어떻게 바벨론 땅에서 예루살렘으로 이 백성들을 이끌어가는지 함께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본문의 배경이 되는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15절 상반절 말씀이죠. 우리 15절 상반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무리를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에 모으고 거기서 3일 동안 장막에 머물며. 아멘. 여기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는 유대인들이 모여 살던 바벨론의 어느 한 마을로 추정이 됩니다. 당시에 바벨론은 군사적인 이유로 인위적인 여러 가지 강줄기를 만들었습니다. 본문의 이 강은 그 중에 아하와로 흐르는 어느 한 강으로 보고 있습니다. 약 5,000명 정도가 되는 이 2차 귀환자들을 데리고 바벨론을 떠나서 약 9일간의 여정을 마치고 이곳에 모이게 된 것입니다. 이제 에스라는 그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에 모여서 거기서 3일을 머무는 동안 했던 일이 있습니다. 백성과 제사장들을 자세히 살핀 일이죠. 그리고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들 중에 레위 자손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15절 하반절 말씀 보면 백성과 제사장들을 살핀 즉 그 중에 뭐라고요? 레위 자손이 한 사람도 없는지라. 그 5,000명 중에 레위 자손이 한 사람도 없는지라. 우리는 여기서 에스라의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봅니다. 에스라가 정상적인 리더라면 지금 레위 사람을 찾을 때가 아니었습니다. 약 4개월간의 긴 광야 여정을 시작하는 이 광야 길 동안 이 무리를 지켜줄 힘 있는 사람이나 주변에 힘 있는 군대를 찾는 일이 오히려 앞서야 했습니다.
남자만 1,500명, 여자와 아이들을 합치면 약 5,000명의 인원이 어마어마한 성전 기물들과 재물들을 가지고 이 광야를 지나야 하기 때문에 당연히 위험한 상황들이 찾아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이 순간 에스라는 전투력이 출중한 사람을 찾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하나님의 성전을 섬길 레위인들을 찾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 기물을 옮겨가고 재건된 성전에서 봉사의 직무를 감당할 예배자들을 찾았습니다. 그만큼 에스라는 성전을 먼저 생각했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에 우선순위를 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15절 말씀을 보면 에스라가 살핀 이 1,500명 사람들 중에 레위 자손이 하나도 없다는 것은 좀 의아합니다. 성전에서 봉사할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라는 것이죠. 서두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 땅을 떠나서 1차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지만 기대와는 다른 실망스러운 소문이 들려왔을 것입니다. 고향에 가봤더니 별거 없더라는 것이죠. 또 한 가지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면 이 레위인들이 얼마 안 되니까 과중한 성전 업무 때문에 다 그 일을 피하게 된 것입니다. 누구도 귀환 신청을 하지 않은 것입니다. 처음 레위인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갔을 때에 그때는 굉장히 절망적이었을 것입니다. 성전을 잃어버리고 자신들이 해야 할 일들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바벨론에 정착하게 되면서 그들에게 자유가 주어졌습니다. 소유라는 개념을 몰랐던 이 레위인들이 바벨론에서 재산을 소유하고 땅을 소유하게 될 수 있었던 것이죠. 성전 일이 아닌 다른 일들을 하게 되면서 점점 고되고 할 일 많은 이 성전의 일, 과중한 일들은 멀리하게 된 것입니다. 곧 영적인 탈진이 불러 일으켜온 성전 이탈 현상이었습니다. 결국 레위인들은 그런 이유들로 예루살렘으로 귀환 신청을 하지 않은 것입니다. 사실 지난 3년간 코로나 질병이 우리에게 미친 영향과 거의 비슷하다고 봅니다. 이제는 점차 소명이 필요한 직업에 사람들이 지원하지 않습니다. 교회는 어떻습니까? 목회자로 지원하는 소명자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교회를 섬기고 돌보는 역할을 맡았던 많은 성도들이 교회 일들보다 오히려 개인의 일들로 너무 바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교회를 섬기는 일들이 좀 벅차다는 것이죠. 교회에 헌신한다는 것, 이제는 좀 내가 빠져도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은연중에 자리 잡게 되었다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포로기 이후에, 귀환 이후에 백성들의 마음에 생겨난 영적인 탈진감, 번아웃이라고도 하죠. 이제 더 이상 못하겠다, 그런 마음이 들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에스라는 바로 이 영적인 무력감과 탈진을 깨뜨리는 아주 독한 사명을 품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에스라는 이 신앙의 회복을 위하여서, 섬기는 일의 회복을 위하여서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본격적으로 16절에 보면 이 레위인들을 찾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2차 귀환 명단에 레위인들이 없다는 사실을 살핀 후에 곧바로 족장들과 명철한 사람들을 호출합니다. 이들을 보낸 곳은 17절에 가시베아 지방입니다. 이 가시베아 지방은 바벨론 지역에서 레위인들이 그래도 집결해 있던 곳으로 보입니다. 그 지역은 레위인들이 같이 모여 살면서 율법을 가르치고 어떤 형태로든 종교적인 교육과 의식들을 간직해 오던 그런 마을들로 추정합니다. 이 가시베아 지방에 가서 그곳의 족장과 그의 형제들을 찾아갔습니다. 이 가시베아 지방에서 상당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만난 것이죠. 그리고 그들에게 할 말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봉사해달라 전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아무 마음이 없었던 그들의 마음이, 그냥 자기들끼리 정착해 살기를 원했던 그들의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거는 놀라운 일입니다. 막막해 보이던 그 부름에 응답하기 시작한 것이죠. 그것이 18절부터 20절 말씀까지 기록되고 있습니다. 레위인들을 38명을 부르고 레위인들과 함께 할 성전 일꾼들 220명, 총 258명의 예배 섬김이들이 구름과 같이 몰려오게 된 것입니다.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한 사람도 없더라 였지 않습니까? 한 사람도 없더라. 예루살렘으로 가고자 하는 사람이 없더라. 그 일을 맡을 사람이 없더라 했는데 에스라가 불러 모은 사람이 258명이 된 것입니다. 정말 깜짝 놀랄 일입니다. 일할 사람이 없다고 해서 일할 사람이 진짜 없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제가 또 깜짝 놀랐던 것은 오늘 새벽 우리 일꾼으로 새로 세워지는 분들 함께 나와서 기도하겠습니다 했더니 이렇게 많이 나오셨습니다.
258명보다는 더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한 사람도 없던 레위인들이었는데 그 부름받은 수가 성전 일꾼들과 합쳐서 258명이 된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원인이 무엇입니까? 에스라가 족장들과 이 명철한 사람들에게 할 말을 잘 가르쳐 주었기 때문일까요? 아니죠. 족장들과 명철한 사람들의 그 말이 열정이 감동이 되어서였을까요? 그것도 아니죠. 이 일에 대하여 에스라는 분명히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도우심을 입었다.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었다. 우리 18절 말씀 제일 앞문장인데요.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고. 아멘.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고. 우리 하나님의 손은 그냥 손이 아닙니다. 선하신 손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이 그리고 우리의 가정과 또한 우리 교회 가운데 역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하나님의 교회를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직접 섬길 사람들을, 그 일꾼들을 직접 세우시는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일꾼을 부르고 계십니다. 사람들을 통하여서, 목회자들을 통하여서, 성도들을 통하여서 일꾼을 부르고 계십니다. 섬길 사람들을 찾고 계십니다. 우리가 아멘하며 하나님께 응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교회를 섬기시고 교회를 섬기는, 성도를 섬기는 일에 앞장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 이 문장을 더 정확하게 표현한다면 원문에서는 하나님의 손이 있는 그 위치를 표현합니다. 즉 우리 위에 하나님의 선한 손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우리 위에 있는 하나님의 선한 손에 따라, 이렇게 표현된 것이죠. 하나님의 손은 내가 열심히 노력하는 손과 동등한 위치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 위에 계신, 내 모든 것 위에 계신 하나님의 선하신 손이요, 우리를 넘어서 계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주권적인 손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생각 위에서, 우리의 모든 계획 위에서 생각하시며 계획하시며 조정하시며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창조적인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선하신 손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인생 위에도 지금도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하는 것 같고 우리가 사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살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손은 하나님의 선하신 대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좋은 방식으로 빚어가시는 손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선한 손의 힘을 믿는 사람은 다른 삶을 살아갑니다. 고난이 조금 힘들게 해도 많이 두렵지 않습니다. 고난 위에 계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냉소적이지 않습니다. 회의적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함부로 비웃지 않습니다. 더불어 무엇을 한다 해도 내 것이, 그것이 내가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신 것임을 신앙으로 고백할 줄 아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여러 가지 말 못할 이유로 막막한 상황에 처한 성도님들이 계실 것입니다. 여러 가지 실패로 좌절 가운데 다시 일어날 수 없을 것 같은 상태에 있는 분들도 계십니다. 원치 않는 병과 각종 암으로 도대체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야 할지 길이 보이지 않아서 이 자리에 와 있거나 또한 유튜브로 이 집회를 듣고 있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막막한 상황 속에서라도 하나님의 손은 그 막막함 위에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막막한 상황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손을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오직 이 모든 상황을 만들어 가시는 분은, 인도하시는 분은 그 모든 상황 위에 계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내 위에 계신 그 하나님, 내 삶을 보시기에 가장 좋은 방식으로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하나님의 선한 손의 능력으로 레위 사람들까지 다 모였습니다. 에스라는 이제 아하와 강가에서 예루살렘으로 출발하면 될 것입니다. 준비가 다 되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오히려 에스라는 바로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시간을 갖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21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때에 내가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아멘. 이 순간 에스라에게는 막막한 앞을 대비할 무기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상황을 무력케 할 만한, 돌파할 만한 가장 강력한 힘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거였습니다. 기도였습니다. 그 표현이 금식이었고 스스로 하나님 앞에 겸비하여 엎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가운데 막힌 환경과 도대체 열리지 않는 상황 가운데 계신 분이 있다면 오늘 에스라 같이 하나님 앞에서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내 기도로 내 막힌 담을 뚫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로 길을 여시는 하나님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 매달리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 에스라는 의지할 대상들이 많았을 것입니다. 다른 왕들을 의지할 수도 있습니다. 군대도 의지할 수 있습니다. 또는 물질을 의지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본질적으로 의지할 대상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 같으면 이 시점에, 이제 떠날 시점에 무슨 금식이냐고, 말도 안 된다고 비난했을 것입니다. 밥을 한 끼라도 더 먹어서 힘내고 훈련을 해도 모자랄 판인데 밥을 굶고 그것도 강가에 엎드려서 온 백성이 엎드려서 어떻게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갖겠냐고, 그게 정상적인 사람의 생각이냐고 비난했을 것입니다. 세상을 몰라도 한참 모르는 그런 사람이라고 비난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에스라는 하나님을 알아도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힘을 믿어도 아주 단단하게 믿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에스라는 그 힘 앞에서, 그 능력 앞에서 스스로 자신을 낮춥니다. 엎드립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손이 인생의 위에 있음을 깨달아 알고 있던 사람입니다. 스스로 낮춘다. 여기 낮추다라는 단어는 그 의미가 다양합니다. 그 시작은 자신을 박대하다, 괴롭히다라는 겁니다. 좀 의미가 다르죠. 자신을 박대해서 괴롭게 해서 그로 인해 낮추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패배하다, 굴복하다, 굽혀 엎드리다라는 의미까지 있습니다. 이 모든 의미들을 종합해 본다면 여기 스스로 낮추는 태도는 고상하거나 필요하기 때문에 한번 그냥 엎드려 보는 그런 태도가 아닙니다. 지난번에 한번 엎드려 봤으니까, 그런 기도 해봤으니까 한번 해봐야지, 그런 태도가 아니죠. 여기 자신을 박대할 만큼 자신을 괴로운 상태로 만드는 것입니다. 자신을 쳐서 고문하듯이 괴롭게 해서 하나님 앞에 자신을 굴복하고 패배시키는 태도입니다. 지난 1차 귀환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실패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은 하나님께 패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세상의 물질과 편안함의 가치에 패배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세상의 기준 아래 굴복해버렸습니다. 그들은 남들이 누리는 만큼 자신들도 누리고 싶다는 세속의 가치에 휩쓸렸고 그것 때문에 괴로워했습니다. 더 갖고 싶고 더 풍요로운 삶 때문에 하나님을 멀리 했던 것입니다. 오늘 성도님들께 묻습니다. 언제 하나님 앞에 엎드리셨습니까? 언제 이렇게 처절하게 하나님 앞에 겸비하여 나아가셨습니까?
예전에는 교회에 방석을 깔고 예배를 드리고 또 기도원에서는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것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이제 많이 사라졌죠. 물론 의자에 앉아서 기도하면 관절에 무리도 덜 가고 더 오래 기도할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인생의 어느 한 순간에는 내 심령이 하나님 앞에서 정말 괴롭고 힘들어서 무너져 버리는 시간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막막할 때이죠. 이제 도저히 내 힘으로 되지 않는다라고 내 몸이 이미 스스로 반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 힘으로 살았던 모든 악함들이 다 그 앞에서 쏟아집니다. 왜 그랬을까? 내가 왜 그렇게 살았을까? 내가 왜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 않았을까? 눈물로 하나님 앞에서 두 손을 들고 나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성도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자신을 하나님 앞에 패배시키고 두 손 들고 그분의 품 안에 굴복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깨닫게 되는 거죠. 하나님 이 순간 나를 낮추시고 하나님 앞에 패배하게 하시는구나. 나에게 기도할 마음 주시고 엎드릴 마음 주셔서 가난한 마음 주셔서 애통하는 마음을 주시는구나. 오늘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는 줄로 믿습니다. 가장 좋은 것을 주십니다. 그들의 간구에 응낙하십니다. 응답해 주십니다. 평탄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막막한 삶, 보이지 않는 삶을 사는 지혜는 무엇입니까? 그 하나님의 손 아래에 엎드려 자신을 괴로워할 줄 아는 그것이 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막막한 세상을 돌파하는 기도의 힘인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함께 우리가 찬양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그 강하신 팔에 엎드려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을 패배시키며 굴복하였던 것처럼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고 우리가 이 찬양의 고백으로 하나님, 하나님 이런 분이십니다. 내가 주님 바라보겠습니다 라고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